여러분 안녕하세요. 밸브사에서 포탈을 개발한 지프입니다. Counter-Strike, Left four Dead, Team Fortress 등의 시리즈도 개발했습니다. 지금 캐나다에 있는 Snowed In Studios에서 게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요새 쌍근이라는 한글 낱말 맞추는 게임을 개발하고 있으며 한국산 인디게임에 대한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먼저 플레이엑스포 주최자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플레이엑스포 비투비 사무국 이윤주 씨 초대해 주시고 계획을 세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베프 혜미가 이 발표에 도움을 많이 주어서 고마워요. 플레이엑스포 관계자분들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기 개발자가 계십니까? 손을 드세요. 솔직히 제가 여기에 서 있어도 저보다 더 좋은 개발자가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한글에 대한 게임을 개발했어도 한국 개발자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제가 불가능할 거라는 꿈에 대한 얘기할 거예요. 첫 번째 제가 꿈꿨던 꿈은 제가 했던 게임을 개발한 분들을 직접 만나고 싶었어요. 플레이엑스포 덕분에 꿈을 이루었네요. 반갑습니다. 이 꿈에 대한 얘기는 세 개 챕터가 있고요. 과거, 현재, 미래예요. 챕터 일, 과거입니다. 어렸을 때 제가 직접 게임 개발자가 된다는 것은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꿈을 꾸고 대학생 때 게임 개발한 방법을 공부했습니다. 컴퓨터 과학을 열심히 공부하던 중 기분 전환으로 여러 게임을 해봤는데 그중 한국산 게임 건바운드와 팡야골프 했어요. 그런데 제 인상이 깊었던 게임은 바로 라그나로크 온라인이었습니다. 라그나로크의 상인 계열에 빠졌어요.
수천 시간 동안 검사에게 포션을 팔았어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다른 나라보다 한국산 게임 했을 때는 만족감이 들었어요. 한국말을 하지 못했던 제가 불가능해 보이는 꿈을 꾸었습니다. 언젠가 나도 한국산 게임을 꼭 개발하겠다고 말이죠. 어느 날 학교 일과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룸메이트들과 함께 텔레비전을 켰습니다. 텔레비전에서는 영어 자막이 있는 드라마가 나왔습니다. 저희가 모두 처음 보는 한국 드라마였습니다. 제목이 사랑은 이런 거야 라고 해요. 그 드라마가 유명하지 않지만 유명한 배우 윤여정 씨가 출연하신 드라마예요. 아무튼 몇 분 동안 드라마를 봤는데 여자 주인공이 갑자기 스타크래프트 선수가 되고 싶다고 말했어요. 미국 드라마는 게임에 관련된 내용이 없어서 신선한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그날부터 사랑은 이런 거야 라는 일일 드라마에 빠졌고 이 드라마를 통해 배운 첫 한국말은 네 였습니다. 그때 내가 한국어를 취미로 배운다면 이 드라마를 자막 없이 다 볼 거라는 불가능해 보이는 꿈을 꾸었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밸브사에 들어가는 불가능해 보이는 꿈을 이루었습니다. 포탈을 해보신 분 계세요? 해보셨으면 손을 들어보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레프트 포 데드는요? 손을 드세요. 카운터 스트라이크는요? 포탈 보드게임을 해보셨어요? 그랬어요. 한국어 버전이 없으니까요. 어렸을 때 보드게임을 직접 만들 거라는 꿈을 상상도 하지 못했어요. 신기하게도 한국어 덕분에 포탈 보드게임이 생겼어요. 제가 무슨 말 하는지 궁금하시죠? 제 얘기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몇 년 전에 우연히 부산에 있는 대학교에서 밸브사로 연락했어요.
대학생을 데리고 밸브사를 견학하고 싶다고 했어요. 간간히 제가 밸브사에서 투어를 시켜서 흔쾌히 하겠다고 응답했어요. 예전에 제가 한국말로 보낸 그 이메일을 캡처해봤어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지프입니다. 한국말 공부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잘 못합니다. 정말 엉망이죠? 관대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응답을 해주셔서 처음으로 한국인이랑 얘기를 했어요. 나중에 한국 대학생들이 견학 왔을 때 제가 개발 중이던 보드게임을 선보였어요. 하지만 너무 재미없어서 보드게임을 개발하는 것을 포기해버렸다고 했어요. 대학생이 왜 재미없는지 궁금해해서 그 이유를 한국어로 설명해봤어요. 한국어로 간단하게 설명을 하다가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게임 규칙을 바꿨어요. 그 결과 게임은 재미있게 되었어요. 망할 뻔한 게임을 한국어로 설명하다가 성공하고 포탈 보드게임이 출시됐어요. 밸브사에서 보내는 시간이 거의 끝날 무렵에 제가 세 가지 한국어 관련된 일을 했어요. 첫 번째, 스팀의 검색 창부는 한글 호환이 잘 안 됐어요. 예를 들면 원래 포탈을 검색했을 때 피읍을 입력하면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포를 입력하면 포탈이 보였지만 티귿을 추가하자마자 포탈이 사라졌어요. 한국산 게임을 검색했을 때 짜증이 나서 한글이 이루어진 프로그래밍을 배워서 그 문제를 스스로 해결했습니다. 두 번째, 스팀의 채팅은 심각한 욕설을 쓰는 유저가 너무 많았어요. 동료가 채팅 필터링 기능을 추가하고 싶다고 했어요. 하지만 한국어의 동사와 형용사 활용 때문에 욕을 맞추기가 힘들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스팀을 개발하는 동료한테 한국 문법을 가르쳐서 잘 됐어요. 세 번째, 하프라이프 알릭스라는 브이알 게임이 출시하기 전에 제가 한국어로 번역된 자막을 읽어봤습니다. 가끔 대사를 문맥 없이 번역해서 어색한 말이 나왔어요. 예를 들면 알릭스 주인공이 문을 열려고 해킹을 해냈을 때 영어로 Got it 이라고 했지만 한국어는 받았어요 라고 했어요. 그런 문제들을 수십 개 찾아내서 고쳤어요. 챕터 이 현재입니다. 캐나다로 이사하고 스노든 스튜디오에서 첫 번째 개발했던 게임은 Airborne Kingdom이었어요. 이 게임을 개발하면서 또 한국어로 번역된 대사를 보고 교정했습니다. 한국어 능력 시험을 보기로 계획하고 시험을 잘 보기 위해 지나치게 공부하다가 한국어에 흥미를 잃어버렸어요. 우연히 한국산 게임을 하니 게임을 하면서 재미있게 한국어를 배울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게임을 하고 나서 한국어를 배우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게임 리뷰 글을 올렸어요. 이제 한국어 배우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제 리뷰를 봐요. 개발자님들, 저의 리뷰를 받고 싶으시다면 Curator Connect 기능을 보시고 저에게 리뷰 키를 보내주세요. 아무튼 그 이후에 많은 한국 분들이 제가 게임하는 것을 보고 싶다는 의견을 주셔서 일주일 두 번씩 영상을 촬영하고 업로드를 했어요. 제 유튜브 시청자분들께서 동기부여를 많이 주셔서 지금까지 업로드한 영상이 이백 개가 넘었고 유튜브 구독자 수가 사천 명 넘었어요. 다시 말할게요. 개발자님들, Curator Connect 기능을 보시고 저에게 리뷰 키를 보내주세요. 가끔 스팀은 넥스트 페스트라는 출시 예정 게임 데모 이벤트를 열어요. 생방송으로 제가 게임을 하는 것을 보고 싶다고 의견 주셔서 데모 스트리밍도 했어요. 그때 Savior of the Abyss라는 한국산 게임을 하게 됐습니다. 완성되지 않아도 정말 재미있어서 제가 게임을 영어로 번역해 드리겠다고 말했어요.
개발자님들이 허락해 주셔서 제가 원고를 다 영어로 번역해 드리고 그 게임 개발자 인터뷰도 해봤어요. 개발자랑 얘기하는 것이 진짜 재미있어서 다른 한국 개발자 인터뷰도 했습니다. 영어를 쓰는 분들을 위해 영어 자막도 만들어 드렸어요. 아까 말했듯이 재미있게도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서 여러 가지 한국 만화를 봤어요. 그 중에 안녕 자두야 라는 만화가 엄청 웃겨서 모든 에피소드를 보고 싶었어요. 근데 몇 가지 에피소드는 못 찾아서 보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논란이 많은 내용 때문에 에피소드들이 삭제된 것을 알게 돼서 볼 수 없는 에피소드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만들었습니다. 이소라 팬분들이 계세요? 없어요? 이소라에 대해 얘기해도 괜찮을까요? 어, 좋아요. 아시다시피 저는 이소라 씨에게 빠졌어요. 이소라 씨가 쓰신 가사를 더 깊이 이해하려고 스물다섯 곡 정도 영어로 번역했습니다. 또 다른 저의 꿈은 영어 커버곡을 직접 만들고 싶었지만 저는 노래를 못해요. 들어보세요. Out my pain as raindrops fall. Once again, memories of you recall. And I can't sleep at all. 그러니까 무명 미국인 가수를 섭외해서 네 곡의 커버곡을 만들었어요.
What I just don't have the heart to say to you is this: I love you just like it felt the first time. Blessings of the mystery of life, but there clearly is a reason. My heart is like the day when I first laid eyes on you. I just know I still feel that way. Oh, how the winds blow.
Into my stricken heart, an open, empty landscape hollow.
영어 쓰는 친구들을 위해 삼십 분짜리 다큐멘터리도 만들었어요. 이소라 씨가 올해 공연을 안 하셨지만 보름달을 잡아서 언젠가 저도 이소라 콘서트에 꼭 가야겠다는 꿈을 꾸었어요. 챕터 삼, 미래입니다. 올 삼월에 제가 개발한 상근이 출시됐습니다. 상근을 해보신 분이 계세요? 먼저 우리가 같이 상근을 하면서 어떤 게임인지 알게 될 것 같아요. 스마트폰으로 따라 하시면 돼요. 상근닷컴에 갑시다. 게임은 아, 단어 맞추는 게임이야.
음.
한글로 만든 단어들을 맞춰야 해.
그 단어를 시작하는 걸 아무 단어 두 글자를 말하면 되는 거야?
응, 맞아. 가위. 어, 사과, 사과. 사과 받아주세요. 왜냐면,
아무것도 없어.
꽝.
결국엔.
네, 그래요. <laughs> 다 없어요.
음.
암호에는. 그래서, 아, 무슨? 무슨 괜찮아?
무슨? 오케이.
암호들이 보통 명사야. 하지만 아무 말을 입력할 수 있어. 바나나가 반대로 왼쪽에 있는 글자가 있어.
하나, 서, 류?
오른쪽에 없어. 류?
응.
서류.
어,
가지 뜻은 가지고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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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래서 오른쪽 글자 중에
리을하고 류가 있는 거지. 유.
이 하나만 있어. 노란,
노란, 오!
노란.
당근!
당근은 당연하죠.
네.
그래서 왼쪽 글자가 맞아요.
음.
뭐야?
노래.
노래. 딩동댕.
예!
<laughs> 상근이죠. 맞췄어.
쌍근, 쌍근, 쌍근.
이제 왜 상근을 개발하는지 얘기할 거예요. 저희 회사가 전 세계에 있는 거래처랑 함께 게임을 개발해요. 작년에 저희 팀원들이 스웨덴에 있는 거래처랑 일했어요. 보통 거래처랑 친해지려고 게임을 같이 하는데 시차가 너무 심했죠. 그래서 비동기 스무고개 같은 게임을 해보았어요. 매일 한 번씩 점수를 비교해서 일주일에 승리자가 상 그림을 받았어요.
게임들 중에 Xordle, Fibble, Wormhole이라는 게임을 했는데 밸브사에서 같이 일했던 동료가 개발했다는 얘기를 듣고 생각이 났어요. 예전에 제가 검색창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서 한글 프로그래밍에 잘 알게 됐어요. 이 경험을 바탕으로 나도 한국어 단어 맞추는 게임 개발을 해보면 어떨까 생각했어요. 규칙을 준비해서 언어 교환 파트너를 연락했어요. 매일 파트너랑 카톡으로 이 게임을 해봤고요. 테스팅을 하면서 규칙을 수정했어요. 원래는 색깔 힌트를 썼는데 피씨 카톡을 이용하는 친구가 색깔이 안 보인다고 했어요. 그래서 과일과 야채 이모티콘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친구가 정답을 성공하면 제가 쓴 전래동화 일부분을 보내줬어요. 몇 달 후에 좋은 기회가 생겼어요. 저희 회사에서는 매년 하루 종일 모든 직원들이 개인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 그래서 작년 개인 프로젝트 날에는 Vegetable이라는 웹사이트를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그림 대신 이모티콘만 이용했는데 모습이 브라우저에 따라 달랐어요. 못생긴 당근이 싫어서 매력적인 당근 그림을 그렸어요. 그리고 전래동화를 위해 그림을 추가했어요. 근데 에이아이로 만들어서 말도 안 되는 그림도 많이 나왔어요. 드디어 삼월에 상근을 출시하고 잠들었어요. 첫째 날 삼백 명이 상근을 해봤어요. 둘째 날 이천삼백 명이 들어왔어요. 셋째 날 오천팔백 명이 들어왔어요. 인기가 많지만 게임의 사전은 단어가 너무 부족하다고 말을 많이 들었어요. 원래 육천 개의 단어로 시작했고 단어를 추가해야 했는데 사전에 있는 모든 단어를 추가하면 안 돼요. 역사적인 인물의 성함도 있고 중요하지 않은 도시 이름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플레이어들이 입력한 단어를 보고 확인해요.
매일 단어를 수동으로 직접 추가해서 이제 만 칠천 개의 단어가 넘었어요. 커뮤니티를 위해 재미있는 것을 자주 해요. 예를 들면 만우절에는 바보라는 암호를 준비할 뿐만 아니라 장난도 쳤어요. 추적한 단어를 입력했을 때 일 초 만에 두 개의 당근이 나오자마자 다른 힌트로 변했어요. 그리고 조금씩 기능을 추가하며 웃기는 사진을 올려요. 단톡방에서 팬들도 쌍근에 대한 얘기를 재미있게 해요. 예를 들면 어느 팬이 속편 그림을 에이아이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팬들도 개인적으로 퍼즐을 만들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연속 전래동화도 쓰고 개인 퍼즐 모드도 추가했습니다. 현재까지 총 오십만 명이 쌍근 웹사이트에 접속해서 쌍근을 계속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한국산 인디게임 스트리밍도 계속하며 때때로 특별한 프로젝트도 계속 할 거예요. 예시가 많아요. 첫째, 이번 한국 여행은 처음으로 직접 인터뷰를 할 계획이 있습니다. 캐나다에 돌아갈 때 인터뷰 영상 편집할 일이 많죠. 둘째, 구독자 중 한 분이 삭제된 안녕 자두야 에피소드를 찾아서 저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에피소드에 관련된 연속 다큐멘터리를 만들 예정이에요. 셋째, X-Invader라는 게임도 영어로 번역해서 나중에 완성 게임이 출시될 거예요. 마지막 제 이야기는 작년에 이소라의 삼십 주년 콘서트에 가서 행복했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제 앞으로 제가 또 불가능해 보이는 꿈을 꾸다면 언젠가 포탈 나오는 로봇 목소리 연기를 이소라 씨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럴 일이 없겠지만 만약에 가능하다면 한 곡이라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포탈 크레딧의 유명한 노래를 준비해봤어요. 이소라의 목소리를 상상해 보시고 일 분만 좀 들어보세요. 업적이었어.
난 등록하겠어. 대단해. 내 만족감이 과정 아니었어. Aperture Science 할 수 있으니까 해야 해. 모든 분들을 위해 죽었던 사람 빼고 실수를 한탄해봐야 소용없어. 계획 끝날까지 시도해야겠어. 그럼 science 해. 별단 총 제작해. 살아있는 사람들 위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많은 한국 사람들이 저를 사랑해 주시는 것 같아 너무 행복해요. 보답할 기회 기다리고 있으니 저에게 편하게 연락해 보세요. 여러분도 불가능한 꿈도 꾸세요. 꿈을 가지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